하나님 말씀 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로 십일 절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이 장소가 바뀌어도 이렇게 잘 찾아오신 여러분 보니까 여러분은 귀소 본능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땅의 모든 곳은 우리가 사는 곳이거든요. 들로 가면 들이 내 집이요, 산으로 가면 산이 내 집이요, 클럽하우스는 클럽하우스가 내 집이고, 거기서 성경표고 말씀보 찬양하면 거기가 예배당이 옵시다. 예, 그다음에 데니스에 가도 찬양하면 거기가 예배당이에요. 늘 말씀, 저희 교회는 예배당이 가장 많은 교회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편안한 소파에 앉아 예배드리는 곳이 어디 있을까? 예, 광야, 광야인데 이렇게 편한 광야도 없어요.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아시다시피 어제는 대한민국에서 한 추산으로 한 백십만 명 정도 모였다고 하는데, 온 성도들이 뭐 신앙의 위기, 가정의 위기 모든 걸 놓고 함께 뭐 기도하는 광화문 집회를 가졌는데 아주 같이 보다 보면 새벽 한 한 시 반이 되어버렸어요. <laughs> 찬양하고. 그래서 참 귀하다. 우리가 언제 아마 빌리그래함 목사님 대회 이후로 이렇게 모인 적이 아마 처음일 것 같아요. 그리고 어린아이부터 노년까지 다양한 인, 그 연령층에 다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고, 어, 그래서 하나님만을 도울 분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실감하고, 어, 저도 같이 기도로 보태면서 한 마음으로 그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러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곳 포톨라 성전으로 오기 전 우리 교회가 머물렀던 터스틴 레드힐 성전이 있습니다. 십여 년간 있었는데 그때 그 교회에 제가 맨 처음에 들어갈 때 담임 목사님 탐 목사님이 계셨는데 얼굴이 굉장히 어두우신 거예요. 수심에 가득 찬 거예요. 바로 제가 들어갈 그 당시에 미국 교단에서 루터 교단의 제일 큰 교단 이엘씨에이가 동성애 성직자에게 안수를 주는 것을 교단법으로 통과시켜서 이제 루터란 교회가 끝장났다. 이미 대세가 기울어가지고요. 이 탐 목사님이 거대한 교단과 맞선다는 것은 계란 들고 바위치기였어요. 그럼에도 탐 목사님 모든 불리함을 감수하고 교단을 탈퇴하는 용단을 내렸고요. 이런에 본의 아니게 다른 곳으로 가게 됐어요. 저랑 한 몇 개월 같이 계시다가 제가 뭐 들어가서 다른 거 안 묻더라고요. 그게 새 건물 지었는데 거의 우리가 제일 입점한 사람이 객이 게스트 거의 뭐 제일 들어갔거든요. 진작에 물어본 거 다 세 개였어요. 성경적 교회관이 뭐냐, 성경적 인간관이 뭐냐, 성경적 가정관이 뭐냐를 물으셨어요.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신앙, 그렇지만 신앙 노선이 같다는 그 하나 이유만으로 저를 반갑게 여겨주시고 그 교회에 guest church로 받아주셔서 십 년 사 개월 동안 거기에 잘 지내다 나왔습니다. 다 존중해주고 얼마 있지 않아 가셨기 때문에 어바인에 가셨, 지금 은퇴하셨을 것 같아요. 기회만 되면 Pastor David 찜질방 가자. 그러면 그분은 털 복숭이에요, 완전히. 저는 완전히 털이 없는 사람인데, 그럼 둘이 가면 완전히 대조가 사람이 전부 다 우리 둘을 쳐다보는 거예요.
마치 원숭이와 사람 온 것처럼 쳐다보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찜질방 정말 좋아하셨어요. 저 다이아몬드바의 찜질방도 가시고 어바인의 스파도 가시고, 그래서 그렇게 그분하고 이렇게 빨가벗고 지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어, 그냥 아무것도 제 말에 위로를 받으시고 힘을 얻으셨어요. 그때 힘들어하신 목사님을 보면서, 야, 이게 종교개혁의 지체를 들고 외롭게 싸우는 이 루터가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개혁은 정말 힘듭니다. 개인이든 가정이든 나라든 민족이든 교회든 힘듭니다. 오늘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한 지 오백칠 년째 되는 날입니다. 그가 카톨릭 교회에 부당한 모든 것들 구십오 개 조항으로 만들어서 비텐부르크 성당에 붙임으로써 도화선이 됐지요. 그렇지만 여러분, 가장 힘든 개혁은요, 다른 사람 바꾸는 건 오히려 쉬워요. 나 바꾸는 게 제일 힘듭니다. 내가 진짜 안 바뀌어요. 여기 팔십, 구십 대분 많이 계시잖아요. 제가 요새 계단 오르기를 집에서 운동하는데 팔십쯤 왔다 갔다 하면 하나님, 팔십 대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새롭게 바꿔주시옵소서. 팔십오쯤 계단 올라가면 여든다섯 대는 우리 성도님들을 갈렙처럼 바꿔주시옵소서. 이게 다 하는 거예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안에서의 개혁이기 때문에 이 루터는 자기 친정집과 같고 식구와 같았던 이 정치, 종교, 그 다음에 귀족층, 지도층 한 식구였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진리를 알고 갑자기 개혁을 하자 완전히 이단의 취급을 받았어요. 미친놈 취급 받았고요. 철저하게 미운털이 바뀌어서 살해 위협까지 받았던 사람이 루터입니다. 그리고 너 회의에 참석해라. 재판을 받아라. 많은 사람 너 가면 죽는다 그랬어요. 그도 루터는 갔고요. 그 대주교 앞에 서서 당당히 외칩니다. 루터 혼자예요. 모든 사람이 적과 원수였어요. 이렇게 마지막에 고백을 합니다. 내가 여기에 서 있습니다. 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I stand here, nothing to do. Help me, Lord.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리고 보름시를 떠나면서 그의 뒤에 들려오는 소리가 루터 파면시켜라. 그리고 이런 살해 명령 같은 걸 발표를 해요. 루터는 이단자이므로 아무도 그를 자기 집에 들이거나 음식물 주지 말고 이야기도 나누지 말고 그 어떤 도움도 베풀지 말라.
만약 루터를 보거든 잡아서 재판장에 넘겨라. 그 루터를 따르는 자는 함께 벌을 받는 건 물론이고 루터의 말을 전하거나 그의 저작을 가지고 있거나 팔거나 베껴쓰거나 인쇄한 자도 다 처벌을 받을 것. 모든 기득권을 다 빼앗겼습니다. 하루아침에. 그리고 추방 명령을 받고 루터의 모든 글에 대해서 소각 명령이 또 다 불태워집니다. 그리고 루터는 죽여도 된다는 살해 명령을 은밀히 내렸습니다. 극적으로 구출돼서 바르트부르크 성에 피신합니다. 그 피신해서 기가 막힌 역작을 남기죠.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해서 뭐 신부들 카톨릭 교황의 전유물이었던 성경을 모든 백성이 읽게 해가지고 말씀에 기치를 들고 승리하게 만듭니다. 이때 루터가 이 엄청난 중과부적의 그 당시 왼수죠. 이 사람과 맞서서 이기고 종교개혁 승리로 이끌었던 원동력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시오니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 말씀 굳게 붙들고 설교부를 찬송가 내주는 강한 성이요, 이거를 작곡하고 작사를 직접 했습니다. 특별히 삼 절 가서는 이 땅의 막이 들끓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이게 그가 떠나면서 죽음을 각오하고 불렀던 노래입니다. 그때 루터는 그의 인생의 최악의 건강 상태였어요. 그냥 서 있으니까 서 있는 것이지 바람만 불면 쓰러질 정도로 약체였어요. 원래 그 종합병원 다 아픈 데 한두 개가 아니었거든요. 친구에게 보낸 편지에서 자신의 적나라한 심령을 얘기했어요. 진짜 내가 괜히 시작했나 보다. 원래 루터의 거창한 종교개혁 하려고 하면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딱 갖다 붙이면 아, 이걸 보고 교황이 아, 내가 잘못했구나 깨달을 줄 알았는데 이건 웬걸 이놈 죽여라 그러고 난리가 난 거예요. 거대한 파도가 되어 돌아왔고요. 거대한 허리케인이 되어 루터를 집어삼킬 정도로 광풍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루터는 이걸 환난이라고 표현합니다. 환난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가? 오늘 본문 그대로 땅이 변할 정도요. 산이 흔들려 바다에 빠질 정도요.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노는 수준이 위아래 다 뒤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바닷물 넘쳐서 산을 삼킬 정도다. 이 정도면 여러분 진도 팔, 구에 강한 지진이 온 후에 곧이어 다가오는 쓰나미랑 똑같거든요. 이 정도 환난과 이 정도 고난은 사람 힘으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고 루터의 고백을 그대로 합니다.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이 피난처시기 때문이다. 그리고 오늘 보면 삼 절 끝에 시인이 이렇게 후렴 추임새를 달아놓습니다. 셀라. 셀라는 고개를 든다는 거예요. 머리를 든다는 거예요. 엄청난 환난 가운데 여러분 고개를 파묻고 도망갈 때 있나 숨어야 되는데 고개를 딱 쳐들고 태풍아 다가와라, 파도야 밀려와라, 이거, 이거 믿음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고개를 들라 이 말이죠. 머리를 들라는 말이죠. 그리고 피난처가 되기 위해서는 삼 대 조건이 충족이 돼야 됩니다. 먼저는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있어야 피하잖아요. 여기는 수용인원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우리 그 포톨라 우리 성전에는 아마 수용인원 백구십 몇 명까지가 들어갈 거예요. 스탠딩 어떤 아 저게 저거예요. 그 다음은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피했는데 <laughs> 지켜주지 못하면 피해봤자 어떻게 됩니까? 끝나는 거죠. 세 번째는 지금 피난처가 있어야 되고 지금 그 공간이 있어야 되고 지금 그 힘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일 아니에요. 루터는 당시에 지금 당시에 자신의 공간에서 교황과 황제 자신을 대적하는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막아줄 능력의 원천으로 하나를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이 말씀을 꽉 붙들었습니다. 인간의 관점에 저들을 상대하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곡을 붙여 가사를 쓴 그 찬송가대로 그들 앞에 섰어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그리고 모든 것 심지어 다 잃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반드시 승리할 것 루터는 분명히 믿었습니다. 이렇게 노래하잖아요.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오늘 본문은 루터가 살았던 당시보다 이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실제로 이스라엘 역사에 있었던 사건을 배경으로 합니다. 그 당시 왕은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 여러분 잘 알죠? 병에 걸려 죽게 됐을 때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하고 십오 년 생명을 연장받은 왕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그가 재임 시절에 강한 이웃나라 앗수르가 쳐들어옵니다. 이스라엘 국력으로는 바람 앞에 등불에서 감당할 수가 없어요. 온 나라가 두려움에 붙잡혀서 앗수르 왕은 항복하라고 계속 사람도 보내고 전갈을 보냅니다. 그때 앗수르 왕의 편지를 받고 히스기야가 편지를 두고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 기도합니다. 그룹 천사들 위에 보좌에 앉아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만 온 세상 나라를 다스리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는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여호와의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독하려고 보낸 이 말을 들으소서. 아시리아 왕들이 수많은 나라를 멸망시키고 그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들의 우상을 불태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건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손으로 만든 나무나 돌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들이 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구해 주시옵소서. 그러면 온 세상 나라 주 여호와 당신만이 진정한 하나님과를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엄청난 기세로 작은 여자를 삼키 덤벼드는 그 앗수르 그 대군을 하나님 멸하셨는데 어떻게 멸하셨는지 아세요? 바로 히스기야가 간절히 부르짖었던 그날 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가지고요. 하나님 천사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이 땅의 인구보다 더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십팔만 오천 명을 한 번에 무너뜨려서, 여러분 손 안 대고 코 푼다는 거 아십니까? <laughs> 이렇게 싹 아침에 깨보니까 다 시체가 되어 널브러져 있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의 믿음의 반응이었습니다. 바로 똑같은 믿음의 반응을 오백칠 년 전 루터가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자기 고백으로 토해낸 거예요. 하나님, 이 말씀대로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옵소서. 나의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 고백과 함께 루터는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교황의 무소불위의 그 권력을, 정치인들에게 결탁한 그 엄청난 파워를 물리치고 승리를 거둡니다. 여러분 아시는데 성경에 여러분 사사 읽어나가지만 수많은 이야기들이 많이 있잖아요. 성경은 스토리가 있는 책이에요. 그것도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적 시간 속에 실제로 있었던 생생한 이야기들입니다. 물론 지나간 옛 이야기들이에요. 그런데 바로 이 수많은 옛 이야기들에 관한 반응은 항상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믿음으로 반응하느냐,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는 두 개에 따라서 그 혜택을 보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가 극명하게 나누어집니다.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수많은 이야기 등장하는 그 속에 주인공들 지금 존재하지 않죠. 아브라함도 옛사람이고 바울도 옛사람이고 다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에요. 모세도 아브라함도 야곱도 베드로도 바울도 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인생 가운데 함께 역사하셨던 하나님은요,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바로 믿음으로 반응하는 모든 사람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으로 반응하십니다. 이에 대한 분명한 증거가 제가 종종 말씀드리는 성경 말씀에 딱 나와 있거든요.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출애굽하는 그 모세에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거기다 뭐 다 이름 다 집어넣으려면 평생 걸려도 못 집어넣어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끝이에요. 마지막에 하나만 더 하시면 돼요. 그 마지막에 여러분 이름 집어넣으시면 돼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야곱의 하나님, 신계순의 하나님. 기분 좋죠? 오케이. 아브라함은 죽었지만 여전히 나와 함께 하나님을 우리 고백할 때 느끼게 됩니다. 이 야곱과 이삭은 같지만 그와 함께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이 고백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왜요? 그걸 확증시킨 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과 사망을 이기시고 영원히 살아 부활의 생명으로 오기 때문에 과거의 모든 것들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 크리스천 삶은요, 과거가 없어요. 항상 현재만 있는 거예요. 나 과거에 있는 사람이하고 겁낼 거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 지난 과거에 나는 현재 있는 사람이다. 이게 제일 무서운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을 제가 이 읊조릴 때마다 어거스틴의 그 뛰어난 고백이 생각이 납니다. 오 전능하시고 선하신 하나님, 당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보아 주시되 마치 이 세상에 당신의 돌보심을 받는 사람이 단 한 사람뿐인 양 집중적으로 돌봐주시며 그와 동시에 모든 사람을 다 돌봐주시니 모든 사람이 마치 한 사람밖에 안 되는 것처럼 능력 있게 돌봐주십니다. 하나님 능력 많으신 거 아시죠? 그 하나님 해상 사람 다 도와주면 하나님 그 능력이 쇠하면 나 언제 도와줘 걱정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 도우실 땐요, 여러분 한 사람밖에 없는 것처럼 온 힘을 다 쏟아가지고 이빠이 쏟아가지고 <laughs> 도와주시는 거예요.
어거스틴이 고백한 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이셨고 이삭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무한한 능력으로 아브라함 한 사람을 도와주셨고요. 이삭, 야곱 한 사람을 도와주셨습니다. 세월이 흘러 오늘 본 등장하는 사건의 중 히스기야 왕에게도 그리하셨고 세월이 흘러 오백칠 년 전 루터에게 그리하셨습니다. 아마 모르긴 해도 루터도 동일한 고백을 하며 당시 그 절체절명의 순간을 아마 지나갔음에 틀림없습니다. 마지막에 자기 이름 붙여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히스기야 하나님, 나 루터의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 루터에게 피난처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루터에게 힘과 도움이 되어 주셨습니다. 오늘 보면 하나님 우리 피난처란 말이 표현이 세 번 등장합니다. 그 당시에 엄청난 위기 앞에서 이 세 번 등장한 이 표현이 그냥 여백이 남아가지고 더 쓴 거라고 생각하시면 아니에요. 얼마나 두려웠으면 한 번도 아니 세 번을 불렀을까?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라고 다, 아, 그렇지. 근데 점심때 되니까 아, 이게 아닌 거예요. 또 점심때에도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 그리고 잘 가는데 저녁이 되니까 이 땅거미 지면서 점점 두려움이 오는 거예요. 또 하나님 우리의 피난. 그렇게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거듭거듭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로 고백했다는 말입니다. 루터 또한 절박한 상황이었기에 아침이 될 때마다, 낮이 찾아올 때마다, 밤이 엄습해 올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라고 밤낮을 부르짖었어요. 오늘 본문 십 절에 참으로 귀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되면 알지어다. 내가 뭇나라 중에 높임을 받으리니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이 음성 히스기야 왕이 들었습니다. 이 음성 루터가 들었습니다. 이 음성 우리도 듣기를 원합니다. 히스기야 이야기, 그리고 히스기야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 마틴 루터 이야기, 그리고 루터와 함께했던 하나님께 믿음으로 반응하시면 됩니다. 그럼 하나님께 우리에게도 동일한 음성을 들려주실 줄 믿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되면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어제 광화문 집회에서 하나님 높임 받는 걸 제가 봤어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세 번 또 반복되는 말이 있어요. 바로 셀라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라는 고백 뒤에 따라붙는 후렴구예요. 피난처 되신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하서 우리의 고개를 하나님 들게 하시고 얼굴을 들게 하신다는 확실한 약속에 대한 인증샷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지요. 근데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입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형편으로는 도저히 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없을 때입니다. 혹 지금이 바로 그때 여러분 계실 줄 압니다. 이 시간 오늘 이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 피난처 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셀라 고개를 들게 하실 줄 믿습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실 줄 믿습니다. 이길 힘도 주시고 감당할 힘도 인내도 주시고 결국은 반드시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전후좌 옆에 계신 분에게 이렇게 격려했으면 좋겠어요. 한 주간 힘드셨죠? 그렇죠? 이렇게 해보세요. 힘드시죠? 힘드시죠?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십니다. 그만도 따라 하셔야 돼요. 힘드시죠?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십니다. 셀라 하세요. 세상이 그 어느 때보다 요동칩니다. 별의별 사건과 사고가 벌어집니다. 별 희한하게 인생 돌아갑니다. 뭐 세상에 뭐 이런 소리를 들려고 태어난 날 정도 희한하게 돌아가요. 근데 그게 인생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디를 돌아봐도 진정한 피난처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진정한 피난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루도 몇 번씩 믿음의 고백을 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아침에도 한낮에도 저녁과 한밤중에 자다가 깨서 화장실 갈 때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이 믿음의 고백을 하며 나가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아무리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이 시대에 또 한 사람 작은 마틴 루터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능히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과 소망으로 성령 안에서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말씀, 오직 은혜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의 교회를 더욱 든든히 세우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종교개혁 오백칠 주년을 맞으며 이렇게 엄청난 자유개혁의 희생을 치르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 원하신 교회의 모습과 너무 다른 오늘의 모습을 봅니다. 주님 원하시는 성도의 모습과 너무 다른 오늘의 성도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의 욕심 때문이요, 우리의 용기 없음 때문이요, 우리 헛된 자랑과 도모 때문입니다. 우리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다시 배우기를 원합니다. 주님 원하는 삶을 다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원하시는 세상을 다시 배우기 원합니다. 주님, 교회 속에, 삶 속에, 세상 속에서 주님 원하시는 나라와 교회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미운 테리 박히다 할지라도 주님 가라는 그 길 그대로 가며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로 부르짖고 하는 우리 모두에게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걸 정리하는 아버지 하나님 파워가 되어 주시옵소서. 이 하나님 자랑하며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삶에 널리 퍼지는 신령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이 사랑하는 성도님과 교회가 우뚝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